시골 마을을 지나서 왔어요. 지금 구독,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지금 저희는 장수의 팔공산에 와 있어요. 이곳은 서구이재 주차장이고요. 오늘의 들머리입니다. 여기에서 팔공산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운행하면 될 것 같아요. 서구이재 자체가 팔백오십 미터 정도 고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실제는 팔백육?
팔백, 어, 팔백육 미터.
팔백육 미터여서 한 삼백 미터 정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. 팔공산 정상이 천백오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그리고 길이 많이 어렵지 않은 능선길이라고 해서 천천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 바람이 좀 불고 있어서 많이 힘들 것 같지 않아요. 가볼게요. 가을에 이쁘겠네, 여기도. 오, 팔공산 정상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네요. 경사가 심하지 않은 능선길이네요. 그리고 이 길이 되게 넓어서 좋아요. 여기가 지금 팔백 미터가 넘는 높은 곳인데 그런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요. 둘레길 걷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여기를 다 지금
다 깎아놨.
제초 작업한 건가? 관리도 이렇게 되나 봐요.
계단이 나왔습니다. 여기 팔공산에 오는 동안에 정말 한적한 시골 마을을 지나서 왔어요. 우차, 흡, 우차. 후. 팔공산까지 일 점 칠팔 킬로미터 남았네요. 어, 그래도 중간중간 이렇게 이정표가 있으니까 좋은데? 능선길만 있는 건 아니었네요. 우차. 네, 정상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딱 반 왔습니다. 하산도 일 점 이 킬로미터, 정상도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네요. 가자. 되게 오래 걸릴 거라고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오래 안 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힘든데? <laughs> 우차. 오, 안정감이 없어.
조립식 계단이.
아, 그래? 오호.
기계라고 하지.
우샤샤샤. 예쁘다.
음, 아이고, 거미줄 내 팔에 다 묻었어. 팔봉, 팔공산까지 팔백이십 미터 남았네요. 어우, 되게 빨리 오는 느낌이네요. 그래도 두 시간 산행 생각하고 왔는데.
지금 사십삼 분 걸었어.
오, 한 시간 안에 갈 수 있겠는데? 아, 시원해. 그래도 막 뜨겁지 않아서 좋다. 그치? 어, 뭔가, 뭔가 보이고 있어. 되게 빠르게 온 것 같네. 그래도 아직 정상은 아니지? 우와! 여기서 좀 구경해야겠다. 어. 그냥 가서 쉴까, 정상에서? 아, 여기 너무 경치가 예뻐서 좀 다시 숲속으로. 네, 팔공산 정상에 왔습니다. 저기 중계소에서 오른쪽으로 사이길이 있어요. 그쪽으로 들어와야 여기 정상석이 있는 곳으로 올 수가 있네요. 다시 헬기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박지로 할 자리가 없어요. 구독, 좋아요.
네, 텐트 설치 다 했고요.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요. 오늘은 도토리묵 무침을 할 거예요. 그리고 라면 끓여서 밥이랑 먹으려고 밥도 가져왔어요. 다 손질해가지고 온 야채를 그냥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양념도 만들어 왔는데 나와! 나오라고! 원래 도토리묵에는 막걸리인데요. 산속이라서 혹시라도 배 아프면 안 되니까 막걸리는 안 가져왔습니다. 아, 양념을 너무 조금 했나? 오늘은 많이 먹을 거예요. 많이 먹으면 배 아프면 안 되는데. 물을 다 부숴야겠지? 생긴 건 이렇지만 맛은 있어요. 도토리묵. 아! 저희가 천 미터가 넘는 산인데 되게 삼백 미터, 사백 미터 되는 산 같다고 물 얼마큼 해야 되지? 이만큼 했나?
아무렇게나 해.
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. 되게 쌀쌀하고 그 말했던 거 후회해요. <laughs>
여기가 지금 천백 미터인가?
천백, 아까 여기 근데 정상이 아니라서 정상이 천백오십 미터였는데 모기가 있어요.
진짜 오늘은 모기 없을 줄 알았는데.
요즘 모기들이 참 웃기네. 라면 빨리 됐으면 좋겠다. 오늘은 작은 소주 가져왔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리고 집에서 밥 해가지고 있어요. 이게 조금 있는 게 내 건데. 아직 밥이 좀 따뜻한 것 같은데?
아, 안 되네요, 회오리. 짠! 오늘 잔이 없어요. 와, 아, 소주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.
멍치고 있네.
아, 진짜야.
이거는 뻥이네.
음. 저희가 팔공산에 오기 전에 정보를 좀 찾아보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렇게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. 근데 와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산인 것 같아요. 근데 또 희한하게 정비는 또 잘 돼 있어가지고 오는 길마다 꽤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아까 정상에, 팔공산 정상에 올라갔더니 거기에는 텐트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헬기장 한 켠에 지금 구석에다가 <laughs> 저희 잘 곳 조금만 빌려서 지금 설치해놨어요. 근데 되게 정리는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, 이 산이. 근데 저희, 제가 능선길이라고 했었는데 그 능선길이 탁 트인 능선길이 아니라 <laughs> 탁 트인 능선길이 아니라 숲속에 있는 그런 길이었어요. 그냥 둘레길 같은 느낌? 오는데 힘들진 않았어요. <laughs> 아, 근데 되게 추워요. 조금 먹다가 들어가서 먹어야 할 것 같은 느낌이네요. 지금 라면이 잘 끓고 있습니다.
어, 라면 잘 끓고 있다.
음, 산에서 먹는 도토리묵 진짜 짱이네요. 막걸리를 못 먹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소주도 괜찮아요. 음, 제대로 술안주. 아, 막 술이 술술 들어갈 것 같은데? 그럴 것 같아서 쬐끄만 거 사왔어요. 음, 갑자기 되게 어두워졌어요. 역시. 으아. 어, 저기 야경 좀 봐. 어. 음, 맛있어. 아, 아니야, 다 먹었어. 청양고추 완전 매워. 지금 날씨에 정말 딱이네요. 와, 천 미터 아닌 것 같다 했는데 천 미터 맞아요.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. 아유, 음, 음, 잘 익었어.
아, 아유, 빨리 먹고 들어가야겠어요. 아, 콧물이 나와요. 와, 맛있네. 응? 아, 이제 저는 막잔입니다. 좀 나-, 나눠줄까?
나 아니야, 나는
음. 으.
다 먹었다.
소주엔 김치지. 와, 청양고추 진짜 매워. 으. 아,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얼른 정리하고 텐트로 들어갈게요. 마무리하고 텐트 안에 들어갔어요. 이제 잘 준비하고 자야 할 것 같아요. 밖에 바람이 조금씩 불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 부는 건 아니라서 크게 문제될 것 같진 않아요. 네, 우리 <laughs> 팔공산 백패킹 좋네요. 그냥 오랜만에 백패킹 나와서 좀 신난 것 같아요. 이제 마무리하고 잘게요. 내일 아침에 봬요. 저희가 머문 자리 깨끗하게 치웠고요. 지금 여섯 시 삼십 분인데 어제 왔던 서구이재 방향 쪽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
벌써 오백 미터를 내려왔네요. 서구이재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비가 오고 있어요, 여러분. 아, 근데 되게 숲이 울창해서 빗소리는 되게 크게 들리는데 저한테 떨어지진 않네요. 열 시부터 비가 온다고 돼 있었는데 아침 일찍 오네요. 빗소리는 안 들리시겠죠? <laughs> 서구이재까지 일 점 이오 킬로미터 남았네요. 역시 하산길은 빨리 옵니다. 비가 오니까 더 빨리 내려가도록 할게요. 거미줄이 너무 많아요. 이러고 가야지. 어? 거미줄 진짜. 와, 날라온 것 같아요. 벌써 이백육십 미터밖에 안 남았어요. 얼마 안 온 것 같은데. 음. 네, 이제 마지막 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팔공산 백패킹은 조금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. 등산하거나 하산하는 길이 많이 힘들진 않았는데 조망이 별로 없어가지고 좀 심심했던 그런 산이었던 것 같고요. 정상에서도 중계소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조금 시끄럽기도 하고 텐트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 자체도 별로 없어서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처음 백패킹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경험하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서구이재 거의 다 내려왔는데요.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려가도록 할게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<laughs>